매불쇼 최욱의 과거. 유튜브 채널 매불쇼의 거침없는 입담, 바로 최욱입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울산 동구 출생, 단국대 화학과를 졸업. 군 제대 후 이천 년엔 가수로 음반을 낸 적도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았고 일 년 뒤 울산 엠비씨 개그맨으로 데뷔, 역시 대중의 관심은 미미했습니다. 이후 수많은 행사장을 돌며 오랫동안 엠씨 생활을 이어가죠. 전환점은 이천십사 년 정영진의 초대로 국민라디오 팟캐스트에 게스트로 출연. 여기서 팬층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이후 불금쇼, 매불쇼, 맘마이스, 수다맨 등 다양한 팟캐스트에서 활약. 입담과 논리로 점점 인지도 상승. 드디어 지상파로도 진출합니다. 케이비에스 한밤의 시사토크 더 라이브도 진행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하차. 이유는 진보 성향 때문이라는 추측이 나왔죠. 이천이십삼 년 엠비씨 최욱의 욱하는 밤 런칭. 하지만 단 이 회 만에 폐지. 바로 손석희의 질문들로 대체됐습니다. 정치인과 식사도 피한다고 하는데요. 이유는 친해지면 비판을 못할까봐라고. 지금은 매불쇼에서 다시 한번 입담 전성기를 누리고 있고 앞으로도 결혼할 계획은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